직업훈련을 통해 장애인들의 자립을 돕는 장애인 보호 작업장이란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울산의 한 장애인 보호 작업장에서 폭행과 인권 유린을 당해 청각장애인들이 일을 포기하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파고 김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산 남구의 한 장애인 보호 작업장. 관공서나 기업들의 주문을 받아 각종 홍보 물품과 현수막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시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장애인 노동자들입니다. 최근 일을 그만두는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곳에서 홍보물 디자인 업무를 맡아온 청각장애 이 급 A씨는 넉 달 만에 일을 그만뒀습니다. 장애인을 무시하는 직원들의 행동을 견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부를 때 의자를 흔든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탕탕탕 친다거나 아니면 책상을 팡팡 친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많이 놀라고.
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얼굴을 바라보거나 눈을 먼저 마주쳐달라고 수차례 요청했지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폭행도 있었습니다. 마치 과거 군대처럼 정강이를 발로 차기도 하고 살이 쪘다며 배를 잡고 흔드는 등 학대도 일상이었습니다.
주눅이 들어서 <laughs> 겁이 나서 겁이 나서 어떻게 물어봤냐고 그러잖아요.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무섭대요.
이런 일은 이 년 전 새 원장이 취임한 뒤부터 벌어지기 시작했는데 원장은 듣기 위해서는 말하는 연습부터 해야 한다며 국어사전 읽기를 강요하기도 했습니다.
책이랑 사전을 펼쳐놓고 모든 사무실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끔 큰 소리로 정확한 발음으로 읽으라고 시켰다고 합니다.
모멸감이 밀려왔지만 항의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불편해서 하지 말라고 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막 웃으면서 와, 장난인 척하고 넘기시니까.
수어 통역사가 시설 관계자를 통해 중재에 나섰습니다.
그 농인의 청력은 연습한다고 발전되는 게 아니고 개선이 되는 게 아니다. 그거를 꼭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원장에게서 돌아온 답변은 설치지 말라는 것. 더욱이 장애인의 소통을 위해 제도적으로 보장된 수어 통역마저 업무 방해라며 차단하려 했습니다.
농아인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습니다. 그거 설명하는 게 당신 지금 우리 회사 업무 방해하는 겁니다. 외부인이 들어와서 왜 이렇게 설치냐고 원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원장은 취재진을 만나 폭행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좀 부적절한 뭐 말이나 태도나 행동이 있었다.
저희는 여기 사회복지시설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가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서도 수어 통역은 필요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입 모양을 보고 본인이 하고 이제 필담을 해서 몇 년 동안 또 그렇게 이제 근무를 했었고, 안 되는 게 아니고.
이 원장이 임명된 이천십구 년 이후 퇴사자가 그 전에 비해 세 배까지 늘었습니다. 관할 지자체에서 장애인 보호 사업장을 대상으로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씩 인권 실태 조사를 한다고 하지만 적발된 건은 없었습니다. 관리 감독이 형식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관할 울산 남구청은 피해 내용이 정식으로 접수되면 관련 기관에 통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피해를 호소한 장애인은 네 명, 모두 심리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장애인 보호 작업장. 이 보호라는 단어가 붙은 건 아마도 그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보호받지 못한 피해자들은 지금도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알파고 김문희입니다.
울산의 한 장애인 보호 작업장에서 인권 유린에 폭행까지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장애인들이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여러 감독기관들을 찾아다녔지만 하나같이 제대로 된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설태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각장애인에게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며 국어사전 읽기 연습까지 시켰던 울산 남구의 장애인 보호 작업장.
책이랑 사전을 펼쳐놓고 모든 사무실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끔 큰 소리로 정확한 발음으로 읽으라고.
팀장들은 일이 제대로 되지 않자 장애인들에게 인간적인 모멸감을 느낄 정도의 폭언을 합니다.
어, 너무 재밌네. 이것도 재밌네. 아, 진짜 웃기네.
또 다른 팀장은 장애인들에게 뇌가 없다거나 밥을 많이 먹는다며 제일 마지막에 먹으라고 말했습니다. 장애인을 성희롱하거나 회계직으로 뽑은 뒤 허드렛 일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장애인들이 참다 못해 관련 기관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무런 조치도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양쪽 입장을 들어봐야 하기 때문에 섣불리 조사할 수 없었다거나
본인은 가지 말라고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뭔가 준비하는 게 있는데 내가 또 나섰다가 혹시 또 문제가 또 생길 수도 있으니까 내 입장에서는 약간 기다린 것이죠, 저는.
피해자들이 이 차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저희가 인지를 했다고 해서 바로 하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컨택하고 있는 것들이 다 새어나가기 때문에.
자료를 더 확보해야 한다며 개입을 미뤘던 울산시 인권센터도 엠비씨 보도 이후에야 해당 작업장에 현장 조사를 나가겠다고 정식 통보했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어디 가서 우리의 인권 보호받을 수 있냐고. 더 얘기를 나누고 더 답답하고.
장애인 보호에 앞장서야 할 기관들이 실질적인 도움을 외면하면서 장애인들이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설태주입니다.
울산 엠비씨가 장애인 인권유린 의혹을 단독 보도한 남구의 장애인 보호 작업장과 관련해 울산시 농아인협회가 공식 석상에 나섰습니다. 협회는 울산시가 나서서 농아인들의 인권을 유린한 원장을 퇴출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울산시 농아인협회의 기자회견이 열린 울산시청 프레스센터. 목소리가 아닌 수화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는 발표자의 표정에서 절박함이 묻어나옵니다. 농아인협회는 수어를 사용해야 의사소통이 가능한 농아인에게 국어사전 읽기를 강요하는 등 인권을 무시한 장애인 보호작업장의 원장을 울산시가 퇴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원장 이하 이 일에 가담한 모든 직원들에 대해 명백하게 책임을 물어야 마땅할 것이다.
농아인협회가 울산시의 보호작업장의 원장 퇴출을 요구하는 이유는 이 시설에 막대한 세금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지난해에만 원장을 비롯한 직원 세 명의 인건비와 공과금, 시설 등 각종 기계 구입비로 이억 원 넘게 지원됐습니다. 앞서 지난 이천십구 년 진행된 보호작업장 건물 신축 비용 이십삼억 원 역시 국비와 시비 등이 투입됐습니다. 전체 육 층 건물 가운데 급식실 포함 네 개 층을 쓰고 있지만 사용료도 내지 않습니다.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사회복지시설로 분류돼 무상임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비가 오십 퍼센트 지원됐으니까 시비가 시에서도 오십 퍼센트만 조사하고, 그러면 구비는 또 밥값 정도만 지원됐으니까 천만 원어치만 조사하고, 이건 아니거든요.
이 시설이 지금까지 지자체 점검에서 적발된 내용은 단 한 건도 없었고 지난해에는 장애인 복지시설 시설평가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울산 엠비씨 장애인 인권유린 실태 고발로 파장이 확산되면서 울산시는 물론 울산경찰청도 내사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울산 엠비씨가 단독으로 보도한 장애인 인권유린 의혹과 관련해 해당 장애인 보호작업장의 시설장이 어제 해임됐습니다. 그러나 인권단체들은 시설장 해임만으로 사태가 해결된 것은 아닌 만큼 지자체와 경찰에 철저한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장애인 인권 유린 사태가 불거진 장애인 보호작업장 운영법인인 울산지체장애인협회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협회는 사과문을 내고 시설 운영에 관한 책임을 물어 시설장에 대해 해임 조치를 했다며 모든 의혹을 조사해 가해자들에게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들을 위한 심리적 안정 대책을 찾고 당사자들이 희망할 경우에는 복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실 우리 시설장들이 우리한테 보고도 안 하면 저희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 이거 상, 상주를 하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애는 좀 있죠.
그러나 장애인 인권단체들은 협회가 발표한 대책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입장입니다. 비슷한 피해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시스템과 매뉴얼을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와 함께 시설장 해임 조치는 시작일 뿐이라며 지자체와 경찰에 철저한 조사를 당부했습니다.
예산에 대한 쓰임새가 정확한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고 그 안에서는 장애 이 보호작업장으로서 역할을 다 하고 있는지도 관할 구청이나 시에서도 감시감독을 다 해야 되는 게 그들이 해야 될 역할이잖아요.
하지만 해당 작업장에 매년 수억 원의 예산을 지원하는 울산시의 발언을 보면 이번 사태를 수습할 의지가 있는지 의문입니다.
위탁 운영을 한 곳은 울산광역시 남구청입니다. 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도 지도감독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남구청에서 일 차적으로.
한편 취재진은 인권 유린 의혹이 불거진 작업장에 대해 어떤 후속 조치가 진행되는지 울산시에 공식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울산의 한 장애인 보호 작업장에서 벌어진 인권 유린으로 해당 시설장이 해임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울산시와 남구는 해당 시설장이 취임한 이후 십억 원 가까운 예산을 지원했지만 정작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조차 모를 정도로 관리 감독에서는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농아인에게 국어사전 읽기를 시키고 폭언을 일삼았다는 남구의 한 장애인보호 작업장. 인권을 무시한 행동은 이 년 전 새로운 시설장이 취임한 뒤부터 시작됐습니다. 모멸감을 느낀 장애인들의 참다 못한 퇴사가 이어졌지만 울산시와 남구는 문제점 파악도 하지 못한 채 예산 지원만 계속해왔습니다. 이 시설에 세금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예산서를 확보해 분석해봤습니다. 해당 시설장이 취임한 이후 울산시와 남구가 작업장에 지원한 예산은 인건비와 운영비 등을 합쳐 모두 구억 칠천여만 원에 달합니다. 이처럼 많은 예산 지원에도 점검은 지금껏 단 한 번도 적발되지 않은 형식적인 인권 실태조사뿐이었습니다. 심지어 문제의 시설장이 근무한 지난해 해당 시설은 장애인복지시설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예산 지원만 할 뿐 사업장 관리는 사실상 손을 떼고 있었던 겁니다. 사태가 심각해지자 울산시는 급하게 직접 조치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인권 감수성이나 아니면 물어야 될 부분을 이제 정확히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조만간 이제 조사지가 마련이 되면 인권 실태 조사를 전 시설에 시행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시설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 감독이 없는 예산 지원은 일차원적인 지원이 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벌백계 one strike out 이 정도로 해서 좀 어, 매우 좀 강하게 어, 처벌을 해야 된다. 적발되는 거는 솜방망이 처벌을 하고 또 비슷한 일들이 다시 반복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예방을 해야 될 책임은 좀 있다고 보고요.
울산시는 장애인 작업장과 같은 시설 문제 대응책이 정부 지침은 없는 상황이라며 인권단체 등의 자문을 통해 대응책을 따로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단순히 한 번의 사건을 무마하는 것이 아닌 또다시 일어날 수 있는 피해를 예방하고 대처하기 위한 울산시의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
인권 유린이 벌어진 장애인 보호 작업장. 그동안 인권 실태 조사가 실시됐었지만 적발된 건이 없었다는 내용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울산 엠비씨 취재진이 확인해보니 장애인 직원들을 대상으로 인권 침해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는 한 번도 시행된 적이 없었습니다. 왜 그런 건지 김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애인 인권유린이 드러난 울산 남구의 한 장애인 보호 작업장. 지난해 장애인들이 직접 만든 홍보 물품으로 이 작업장이 기록한 매출은 십삼억 원. 울산 전체 장애인 보호 작업장 열다섯 곳 가운데 높은 수익률을 보이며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곳에서 일하는 장애인들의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듣고 말하지 못하는 장애인들에게 책 읽기를 강요하는 등 폭력적인 언행을 일삼은 것. 이 같은 행위는 디자인 업무팀뿐만 아니라 현수막 출력팀 등 작업장 전체에서 발생했다는 추가 폭로도 나왔습니다.
이 층도 심해요. 그러니까 이게 마인드가 좀 문제예요. 거기 있는 팀장님들도 문제고 거기 상주하고 있는 어, 직원들 있잖아. 다 그렇잖아.
하지만 관리 감독해야 하는 지자체는 이 작업장에서 인권 침해가 있었는지를 조사하는 건 의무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현행법상 인권 침해 조사는 장애인 거주시설에 한정돼 있기 때문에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인 이 작업장에 대해선 인권교육을 실시했는지만 확인하면 된다는 겁니다.
거주시설은 집처럼 생활을 하는 곳을 말하고, 여기는 이제 일자리, 이제 직장의 개념이거나 아니면 훈련을 받는 곳으로 낮에 왔다가 이제 퇴근을 하는 곳이라서.
장애인 단체들이 강하게 항의하자 울산시는 뒤늦게 일대일 개별 면담을 통한 인권 침해 조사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장애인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인권 침해나 이런 부분에 감수성을 가지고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장애인 인권단체들은 직업재활시설에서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만큼 인권 침해 조사 범위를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문희입니다.
울산 엠비씨가 단독 보도한 장애인 보호 작업장의 인권 유린 의혹을 수사한 경찰이 원장 등 직원 다섯 명을 정서적 학대 등의 혐의로 최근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장애인 보호에 앞장서야 할 기관들이 제 역할을 했는지 의심이 든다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학대 방관 우려가 결국 현실이 됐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학대를 감시하고 장애인 권리를 지키기 위해 설립된 울산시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신고가 접수되면 직원들을 파견해 현장을 조사하고 가해자와 피해자를 분리시키는 권한도 부여돼 있습니다. 최근 남구의 한 장애인 보호작업장에서 인권유린을 당해 이 기관에 도움을 청한 피해 장애인. 하지만 진술이 끝나기도 전에 경고 이외의 조치는 어렵다, 형사처벌은 힘들 것이라는 답을 들었다고 말합니다.
신뢰감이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조치도 권고사항 이상은 할 수 없다 하고 다뤄본 경험도 없다 하니까 여기서 일을 진행할 수 없겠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여기에 대해 울산시는 권익옹호기관이 충분한 설명을 했으며 피해 장애인이 다른 기관을 통해서 조사받고 싶다는 의사를 밝혀 상담을 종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책임기관이 학대를 방관했다는 비판이 나오는 가운데 이는 예견된 일이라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의 위탁법인은 전국에 모두 열여덟 곳입니다. 대부분 장애인 부모회나 장애인 인권단체 등 제삼자라고 할 수 있는 단체가 맡아 이 기관을 운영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울산에서만 사회복지법인이 기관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의 경우 장애인 거주시설을 운영하고 있는 현실을 감안할 때 동종업계 간 감시를 제대로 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인권 침해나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관련돼 있는 기관이 이 옹호기관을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 정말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
울산시는 공개 모집과 심사 등을 거쳐 수탁기관을 선정하는 법적 절차에 문제가 없었으며 현재까지 중대한 위반 사항이 없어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예정대로 위탁을 맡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문희입니다.